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 공천 개입 혐의에 관여한 의혹을 받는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이 특검 조사에서 그동안 했던 주장을 뒤집었습니다. 당시 당선인 비서실장이었던 장제원 전 의원으로부터 김 전 의원을 공천해달라는 요청을 받은 뒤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이를 다시 확인하는 전화까지 받았다고 진술한 걸로 확인됐습니다. 원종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 2022년 보궐선거에 대한 국민의힘 공천 결과 발표 하루 전, 윤석열 전 대통령은 명태균 씨와의 통화에서 김영선 전 의원 공천에 대해 윤상현 의원에게 이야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그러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이게 말이 많네. 상현이한테 내가 한 번 더 얘기를 할게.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.
윤상현 의원은 그동안 그런 요청을 받은 적 없다고 주장해왔습니다.
대통령도 저에 대해서 이런 지시를 내린 적이 없어요. 뭐 해라 저 해라.
그러나 윤 의원은 특검 조사에서 정반대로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당선인 신분이던 윤 전 대통령의 당시 비서실장인 장제원 전 의원이 김영선 전 의원 공천을 요청했을 뿐 아니라 이후 윤 전 대통령이 요청을 재확인하는 전화까지 했다는 겁니다. 윤 의원은 우선 윤 전 대통령과 명 씨의 통화 하루 전인 2022년 5월 8일 장 전 의원이 김영선 공천을 잘 부탁한다. 이는 윤석열 당선인의 뜻이라고 말했다고 특검에 진술했습니다. 또 윤 전 대통령과 명 씨의 통화 당일인 5월 9일 윤 전 대통령이 직접 전화를 걸어와 비서실장 전화를 받았느냐, 김영선을 잘 좀 해달라는 확인하는 취지의 말을 했다고 진술했습니다. 특검은 윤 의원 진술이 앞서 공개된 윤 전 대통령과 명 씨의 통화 내용과 일치한다는 점에 미뤄볼 때 신빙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이제 뭐 다
윤 의원은 다만 윤 전 대통령 측 요청을 공천관리위원회에 전달하지 않았다며 본인 혐의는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또 성실하게.
특검은 윤 전 대통령에게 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해 오늘 소환 통보했는데 윤 전 대통령 측은 출석 여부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. SBS 원종진입니다.